새벽 교통사고로 숨진 삼십 대 운전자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알고 봤더니 새벽 배송을 하던 택배기사로 확인됐습니다. 사고 원인은 졸음운전 때문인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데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아버지 장례를 치르고 제대로 쉬지도 못한 채 새벽 배송에 나섰다 변을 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강석창 기자입니다.
전신주를 들이받은 택배 차량이 기울어진 채 멈춰섰습니다. 삼십 대 택배기사 A씨는 찌그러진 운전석에 끼어 빠져나오지 못합니다. 일일구 구급대가 A씨를 구조해 병원으로 옮겼지만 열세 시간 만에 숨졌습니다. 사고 현장엔 아직도 사고 흔적이 그대로입니다. 화단에 있던 가로수들은 택배 차량이 뚫고 지나가면서 꺾여져 나갔습니다. 차량에 부딪힌 철제 전신주는 휘어지고 돌담도 무너졌습니다. 부서진 차량 부품들도 나뒹굴고 있습니다. 택배기사 A씨는 일 차 배송을 마치고 이 차 배송할 택배를 싣기 위해 인근의 물류센터로 가다가 이곳에서 사고가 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경찰은 사고 지점에 급제동한 타이어 자국이 없는 점으로 미뤄 졸음운전이 사고 원인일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A씨는 쿠팡 협력업체 소속 배달기사이고 야간조로 새벽 배송을 담당해왔습니다. 밤 아홉 시부터 다음날 오전 일곱 시까지 택배 배송과 택배용기 수거 작업을 수차례 이어가야 하는 일이었습니다. 지난주 아버지 장례를 치르고 제대로 쉬지 못한 채 새벽 배송에 나섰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회사 차원에서는 전혀 어, 안 하고 유족분들한테도 안 왔었다 그러고 택배노조 제주 지부한테 전적으로 위임을 해가지고 어, 대응이라든가 모든 걸 다 하겠다고 말씀을 지금 하시네요.
제주에서 택배 새벽 배송이 시작된 것은 지난 이월부터입니다. 세 군데 쿠팡 물류캠프와 협력업체 택배 기사들이 투입되고 있습니다. 전국 택배노조 제주지부는 이번 사고가 과로를 누적시키는 새벽 배송으로 인한 사회적 타살이라며 쿠팡 측이 사고 경위를 공개하고 책임 있는 조치에 나서야 한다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JIBS 강석창입니다.